천상의 목소리를 가진 이 가수! 첫 싱글 앨범을 내자마자 K-pop 솔로 아티스트 유튜브 24시간 최다 조회수 신기록을 갱신함과 동시에 글로벌 주요 차트를 휩쓸고 연일 신기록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On the Ground로 컴백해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블랙핑크의 로제! 눈부신 성과를 거두고 있는 로제가 데뷔하기 전에는 어땠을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지금 최정상의 위치에 올라섰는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해볼까요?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잊지 않으셨죠? 1997년 2월 11일 뉴질랜드 오클랜드에서 태어난 로제. 이름은 로젠박, 한국 이름은 박채영이라고 하죠. 2012년 당시 호주에서 열린 YG 엔터테인먼트의 글로벌 오디션에 참가해 1대 700의 경쟁률을 뚫고 무려 1위라는 타이틀을 당당하게 거머쥐며 연습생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사실 뉴질랜드에서 태어나고 자라 약 7살에 호주 멜버른으로 이민을 갔던 로제는 중학교 3학년 때부터 대한민국에 거주하기 시작했죠. 많은 아이돌들의 부모님은 사실 가수가 되는 걸 반대하는 경우도 있지만 로제의 아버님은 달랐어요. 로제의 끼와 재능을 알아보셨던 로제의 아버지는 시드니에서 YG 글로벌 오디션이 개최된다는 공고를 보고 시드니행 항공권을 바로 끊어주셨을 정도로 로제를 믿고 있으셨죠. 당시 오디션에서 불렀던 노래는 바로 제이슨 므라즈의 I Won't Give Up. YG의 연습생으로 입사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2012년에는 지드래곤의 미니 앨범 수록곡인 결국에 피처링도 맡아서 하기도 했었죠. 이때부터 이미 로제의 천상의 목소리는 소문이 쫙 나고 있었습니다. 현재는 이미 정평이 나 있는 로제, K-팝 여성 솔로 최초로 지미 팰런쇼 출연도 확정되었죠. 하지만 데뷔 자체가 쉬웠던 건 절대로 아니었는데요. 수많은 테스트와 월말 평가 등을 거쳐서 블랙핑크 데뷔조가 된 로제. 원래 블랙핑크는 9인조 그룹으로 나올 뻔하였으나 최종적으로는 4인조로 확정이 되고 2016년 드디어 휘파람과 붐바야로 데뷔를 하게 되죠. 독특하고 매력 넘치는 음색을 가지고 있는 로제는 블랙핑크에서 메인 보컬과 리드 댄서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원래는 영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영어 원어민이다 보니 팝송을 부를 때 더욱 그 목소리가 빛을 발하는 듯한데 로제는 약간의 일본어까지 더해서 3개 국어를 할 줄 안다고 해요. 생로랑의 모델이니만큼 고급스럽고 우아한 이미지가 찰떡같이 어울리지만 워낙 눈물이 많기도 하고 먹을 걸 좋아해서 먹챙이라는 별명도 있으며 배려심도 많고 정도 많으며 활발한 성격을 지니고 있다고 해요. 그런 로제의 이름에는 블랙핑크의 정체성이 드러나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로제라는 단어는 프랑스어로 분홍빛이 도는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해요. 블랙핑크에서 핑크를 의미하는 단어이기도 한데요. 로제의 실제 이름도 로젠박이고 한국 이름은 박채영, 영어 애칭인 로지까지 해서 불리울 수 있는 이름이 무려 4개나 있는 로제.
미술을 좋아하고 꽃꽂이가 취미인데다가 악기 배우는 것에도 흥미가 있어서 피아노와 기타 연주를 할 줄 안다는 로제. 거기다 기타는 실력이 정말 뛰어나다고 하는데요. 데뷔 전 영상에서도 기타를 치며 노래 부르는 영상이 공개되기도 했었고 가요대전 합동무대나 예능, 자체 예능 등에서도 기타 치는 모습이 종종 나오는 걸 미루어 보아 로제의 기타 실력은 가히 인정할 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산책하는 걸 좋아하지만 운동은 싫어하는 편인데 운동 싫어한다는 말과는 다르게 블핑하우스에서는 필라테스 강사 수준으로 잘해내는 로제의 모습이 방송되었었죠. 강아지 같은 느낌과 여우 같은 느낌을 동시에 뿜어내는 로제만의 독특한 아우라가 담겨져 있는 외모는 어떻게 꾸미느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확확 바뀌는데요. 어떨 때는 청초하다가도 섹시하기도 하고 시크하고 차가운 스타일링까지도 너무 잘 어울리는 로제. 이런 로제는 생로랑의 글로벌 ambassador로 활약하고 있기도 하죠. 사실 이 글로벌 ambassador 이야기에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숨어 있는데요. ambassador는 어떻게 선정되는가? 그냥 명품 브랜드에서 너는 생로랑 ambassador 하세요 하면 되는 건가 싶겠지만 사실은 명품 브랜드 중에서도 알아주는 브랜드인 생로랑 측에서 로제에게 무려 1년 동안이나 끈질기게 러브콜을 보내고 선물 공세를 했다고 합니다. 워낙 브랜드 이미지와 찰떡이라서 놓칠 수가 없었다고 하는데요. 그 덕분에 결국 생로랑의 글로벌 ambassador가 된 로제. 심지어 자전거 타는 걸 좋아하는 로제에게 생로랑에서는 자전거도 선물했다고 하죠. 이런 로제에게 최근 특별한 가족이 생겼습니다. 바로 행크인데요. 2020년 12월 2일에 행크를 입양하게 된 로제. 행크에게는 특별한 사연이 있었는데요. 2개월 때 강릉 보호소에서 구조되어 원래는 미르라는 이름으로 입양을 기다리던 행크. 그런 행크에게 나타난 가족이 바로바로 로제의 가족들이었는데요. 믹스견인 행크를 special breed라고 칭하기도 했었는데 행크의 계정을 만들자마자 5일 만에 인스타 팔로워가 32만 명을 돌파했다고 하네요. 행크는 로제의 본가에서 사랑 많이 받으며 자라고 있다고 합니다. 거기다 현재는 밥그릇이 생로랑일 정도로 제2의 견생역전의 삶을 살고 있는데요. 로제와 행크 앞으로도 건강하게 행복했으면 좋겠네요. 대한민국에서 개인으로 활동하는 인스타그램 팔로워 4위인 파워 슈퍼 셀럽 로제. 첫 솔로 앨범 R의 타이틀곡 On the Ground와 수록곡 Gone에 직접 작사가로 참여했다고 하는데요. On the Ground가 영어 가사만으로 채워진 이유에 있어서는 각 곡마다 어울리는 언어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곡에는 영어가 가장 잘 어울려서 영어 가사로 하게 되었다고 밝힌 바 있죠. 작사로 로제가 참여했으니만큼 많은 사람들이 로제 본인의 상황을 반영한 노랫말이라고 추측하고 있는데요. 로제는 간담회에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나는 평생 높은 곳을 향해 열심히 일했다. 그런데 내가 가장 필요했던 것은 높은 곳이 아니라 가장 낮은 곳에 있었다라는 노랫말이 나와도 매치가 잘 되었다. 연습생 때부터 하루하루 꿈을 향해 달려왔는데 살면서 가끔 내 동기에 대해 스스로 질문을 던질 때도 있었다. 그라운드라는 단어는 땅, 바닥 아래라는 뜻으로 쓰일 수 있지만 의역했을 때는 결국 자기 자신을 뜻하기도 하는데요. 로제는 이 구절을 설명하며 그라운드를 가장 낮은 곳이라고 해석했죠. 솔로 데뷔 앨범에 솔직한 자신의 모습을 담아낸 로제, 그 진실함은 세계인의 마음을 꿰뚫은 것일까요? 하루 만에 3,900만 뷰를 찍은 로제의 솔로곡은 싸이의 강남스타일 이후 8년 만에 K-팝 솔로 아티스트 하루 뮤비 최다 시청수 기록을 새롭게 갱신하게 되는데요. 거기다 K-팝 레이더 차트 1위, 주요 차트 1위를 모두 석권하면서 매 순간순간 솔로 기록을 경신해 나가고 있습니다. 호주 학창시절 학교 매점에서 하루 종일 머물러서 Porky Pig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던 로제. 하지만 이제는 세계를 휩쓸고 K-팝을 이끌어가는 중심에 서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블랙핑크의 로제로서도 솔로 아티스트 로제로서도 앞으로 어떤 모습, 다양한 모습 보여주며 감동을 선사해줄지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로제의 정보들이 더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한 요청하고 싶은 K-팝 스타가 있다면 댓글로 요청해주세요. 다음번에는 어떤 아이돌 탐구로 돌아오게 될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